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볼 문제는 사활 문제고요. 흑이 먼저 둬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흑은 패를 만들지 않고 백을 그냥 잡아야 되고요. 이 문제는 아주 실전적인 문제로서 이와 유사한 형태의 문제가 실전에서 자주 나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게 이 문제의 풀이 방법을 완벽하게 마스터하신다면 실전에서 활용도가 매우 높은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 어떤 수단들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수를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흑이 이런 곳을 젖히는 거는 아주 초보적인 발상이죠. 흑이 여기를 젖히면 백은 막는 게 선수가 돼서 흑이 여기를 이어댈 때 백이 이 자리만 놓더라도 이 백은 너무나 알기 쉽게 이렇게 살아가 버립니다. 네, 그래서 첫 수로 흑이 여기 젖히는 수는 백을 잡을 수가 없게 되고요. 흑이 옷을 내려서는 수는 어떨까요? 흑이 여기 내려섰을 때 백이 바로 막으면 흑은 여기 젖히게 됩니다. 이때 백이 바로 막지는 못하죠. 막게 되면 흑이 여기 끊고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흑이 자리에 나와서 이 백은 잡힙니다만, 네, 백은 이렇게 응수를 하는 것이 아니고 흑이 여기 젖혔을 때 백은 한 발 이렇게 물러나게 됩니다. 네, 그럼 흑도 이 자리에 붙이고요. 백이 이 자리에 놓을 때 흑은 여기를 붙여가게 됩니다. 네, 결국 백은 이 자리에 집어넣어서 흑이 따내는 패가 되는데요. 네, 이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흑이 백을 그냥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패를 만들어서는 실패가 되는데요. 백이 패를 안 하고 그냥 사는 방법이 있죠. 네, 여기서는 백영수가 잘못되어 있는데요. 최초에 흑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섰을 때, 네, 백은 바로 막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 이렇게 놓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이 이곳을 들어와도 백이 있게 되면, 네, 이 백은 살아가게 되겠고요. 네, 그리고 흑이 이쪽으로 들어오지 않고 이쪽으로 날일자로 달리는 수 역시 백이 맞게 되면은 이 백은 완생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서 최초에 흑이 이렇게 내려서는 수로도 백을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흑이 이곳을 치중하는 수는 어떨까요? 네, 흑이 여기 치중하면 백은 당연히 이어야 되고요. 이때 흑이 여기를 젖혀보지만 백이 막는 게 선수가 돼서 흑이 이을 때 백이 이 자리에 놓으면은, 네, 백은 흑 한 점을 잡고 살아가는데요. 네, 백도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네, 백이 이쪽으로 단수를 쳐야지 만약 이쪽으로 단수를 쳤다가는 흑이 내려 빠지게 돼서 백이 이쪽으로 내려쓰더라도 흑이 들어가면은 이 백은 잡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백은 이 수를 조심해야 되겠고요. 물론 여기서 흑은 패를 만드는 수는 있죠. 흑이 여기 젖히고 백이 자리에 놨을 때 흑은 여기 건너가게 됩니다. 백이 자리 끊으면 흑이 쪽으로 받아서, 네, 백이 따내는, 네, 패는 만들 수 있지만은 역시 패가 돼서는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흑이 백을 잡는 방법은 어떤 수가 있는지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흑의 첫 수는 이곳에 이렇게 치중하는 수가 맞습니다. 네, 백이었을 때 아까 흑이 여기 젖혀서 안 됐었죠.
흑은 여기를 젖히는 게 아니라 일선으로 이렇게 한 칸 뜨는 게 아주 멋진 맥점이 되겠습니다. 백이 이곳을 막으면은 흑은 젖히게 됩니다. 백이 자리를 끼워봐도 흑은 단수치고요. 백이 이을 때 흑도 같이 있게 돼서 흑은 오른쪽과 연결이 돼서 이 백은 저절로 이렇게 잡히게 되겠고요. 수순 과정에서 백이 4번 자리에 막지 않고 이 자리에 내려서는 수는 흑이 가만히 내려서는 수가 좋게 됩니다. 결국 백은 이쪽을 차단해야 되는데 흑은 여기를 붙이게 되고요. 백이 막더라도 흑이 이 자리에 놓게 되면은 이 모양은 유가무가가 돼서 역시 백이 잡히게 되겠습니다. 정답 변화도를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첫수 이 자리에 치중가고 백이 있고, 자, 흑이 한 칸 띄었습니다. 자, 이때 백이 이 자리에 막지를 않고 여기 이렇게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백의 이수가 그럴듯해 보이는데요. 이때 흑은 이쪽으로 내려서게 됩니다. 결국 백이 쪽을 막아야 될 때 흑은 이 자리에 나와서 집 모양을 없애고요. 백이 여기를 내려서 봐도 흑이 이 자리에 놓게 돼서 역시 이 백은 잡히게 되겠습니다. 네, 또한 흑이 일선으로 이렇게 한 칸 띄었을 때 백이 이쪽으로 젖히는 수는 어떨까요? 네, 이때 흑은 응수를 잘해야 되는데요. 만일 흑이 입구자로 놨다가는 백이 자리에 집어넣어서 패가 됩니다. 네, 그렇지만 여기서는 흑이 패를 피하는 수가 있는데요. 백이 이렇게 4번 자리에 젖혔을 때 흑은 입구자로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자리를 나와봐도 흑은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백이 쪽으로 나오더라도 흑은 막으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돼서 역시 백이 잡히게 되겠습니다. 흑이 백을 잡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흑의 서수는 이곳에 치중하는 수가 되겠고요. 백이 이을 때 흑은 일선 한 칸 띄는 수가 1번과 연관된 아주 좋은 맥점이 되겠습니다. 백이 자리에 놓으면은 흑은 여기를 젖히게 되고요. 백이 여기를 끼워봐도 단수치고 백이 이을 때 흑이 자리여서 흑은 오른쪽과 연결이 돼서 이 백은 잡히게 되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이렇게 응수하는 거는 흑이 일선으로 내려 빠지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여기를 차단해야 될 때 흑은 이 자리에 붙이고요. 백이 막아봐도 흑이 자리에 내려서면은 네, 이 모양은 유가무가로 백이 잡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실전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실전사활 문제를 같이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을 마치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